제일 회 전국 대학 문화예술축전이 국립현대미술관에서 미술전을 시초로 막을 올렸습니다. 부문별 심사를 끝낸 미술전에서는 동양화부의 정인수군 등 여덟 개 부문에 각각 금상이 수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축전은 연극, 학술, 문예 등 일곱 개 분야에 걸쳐 전국에서 팔십이 개 대학이 참가했습니다. 모범 운전사 시상식이 서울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표창받은 천오백십구 명의 모범 운전사들은 지난 오 년 동안 교통법규를 잘 지켜 무사고 운전으로 시민들에게 봉사해왔습니다. 그런데 서울시경찰국은 매년 모범 운전사를 선발해서 이들의 사기를 진작시켜 밝은 교통질서 확립에 힘쓰고 있습니다. 재향군인회 부녀회에서는 무의촌과 극빈자를 위해 무료 진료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날 여군으로 복무했던 이들은 사회봉사와 직업보도를 위해 전국 무의촌과 극빈자를 찾아 무료 진료를 해주고 있어서 주민들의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네 명의 월남 아가씨들이 동작동 국립묘지를 참배하고 월남의 평화를 위해 목숨 바친 우리 국군 용사들의 명복을 빌었는데 이들은 새한칼라 월남 현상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가씨들은 서울에 와서 우리나라 기술진의 지도를 받게 되는데 월남지사에서 근무하는 모범 월남인으로 이번에 우리나라의 발전상을 직접 볼 수 있게 돼 한월 민간 외교에 커다란 의의를 갖게 되었습니다. 근대의학의 자동 종합진단기가 우리나라에도 나타나 서울 회현동의 정건강관리연구소에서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혈액의 성분과 혈청 속에 있는 화학적 또는 효소학적 성분 등 열아홉 가지의 종류가 단 이 분 만에 정확히 분석됨으로써 일주일간을 요하던 종합검사를 단 삼십 분으로 단축했습니다. 미국 테크니콘 연구소에서 가동훈련을 받고 온 정재원 박사는 현대는 과학적인 신속한 진단으로 국민 건강관리에 이바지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실생활에 합리적이고 이상적인 모직물 의상 발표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경남모직에서 전국 각지를 순회하는 이 의상 발표회는 다양한 옷감으로 우리 풍토와 문화성에 알맞게 디자인해서 칠십일 년의 세계 유행 수준을 향한 우리나라 의상 솜씨를 보였는데 주체적이고 창의적이었습니다.